바로 변신하네. 와, 변신 제일 빨랐어, 이번에.
기다려, 버프 준비.
네, 저도 준비 중.
버프.
완전 바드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누웠어, 누웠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천천히, 천천히. 나 지금 넣었어요?
바드가 할 수 있는 백, 백 퍼센트 했는데 방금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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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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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다 넣고 또 그런 거.
아, 그게 나, 내가, 내가 한번 넣고 있어. 나 혼자 풀.
기다려, 아직 삼 초.
오케이. 저 칠 초예요. 아까 누워가지고.
기다릴게요, 그러면.
네. 삼 초, 이 초, 일 초 저 가능, 이제.
아, 잠깐만. 청룡진.
패턴 보고 지금
나이스.
어, 씨, 청룡, 그래서 크리 안 터짐.
콜 버프 콜
잠깐만요, 아직. 버프, 아, 씨, 피했어.
피하고.
그냥, 그냥 넣어주세요, 그냥.
넣었어요.
아,
먹지, 먹지 말아봐요. 아, 먹었네.
아, 아, 맞다. 이, 정, 저거 받으면 되는데.
곧 감.
기다려. 아,
아씨, 벽이라서 안,
아이,
야, 이거, 씨, 이거 바닥 겹쳤어, 이거.
안 나와져.
그러니까.
이게, 이제 이거 가면 무조건
버프 콜
아, 씨, 짜증나.
감.
천, 천상 넣어버렸어요, 그냥.
넣었어 넣었어 넣었어.
감.
어, 그냥, 그냥, <laughs> 일단은 막
아, 잠깐만, 나 지금
내절었어.
아, 일단 일단 내가 고장 넣었어.
계속 어그로인데, 나?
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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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요.
그, 어그로라고
갔어,
신호 신호 신호.
너무, 어, 너무 그거 할 필요 없어.
갔어.
그냥 딴 사람이 딜 넣었어. 안 먹고 있어.
짐 세를 없음.
아, 물약 두 개 빠졌다.
만,
빠질 것도 아니었는데, 이거.
그, 빨간 거 우선해서 부시기.
음.
지금, <clears throat>
기다리는 중.
이게 무력화 바로,
지금 지금
지금, 지금, 지금 가자.
아, 이거 개꿀.
아,
수호도 넣었어요.
지금 이끼 넣을까 말까 이거.
아직, 아직. 저거 십 초, 십 초, 십 초.
아직, 아직, 아직.
근데 그거 무력화를 박아야 돼요.
응, 일단 무력화부터.
아, 나 이거 나 나 나 맞았어.
지휘관,
청룡진 가나요? 우선 기다렸다가 풀리면
오케이. 지금
천상,
청룡진.
이거 딜 하면서 무력화 자동으로 들어가요.
네. 나방.
사 초 남았어요, 저.
나도 삼 초. 기다려, 기다려.
저 준비 완.
나는 지금 칠 초인데 그냥 하는 게 좋을 듯?
아직, 아직 안 보임. 진짜 저 빨간 거.
이거 안 와서 지금?
청룡진.
천상.
아.
지금 이끼 넣긴 했음?
이거 회복 던져주세요.
네. 난가?
어차피 한,
한 번이요?
이끼?
아, 이것 때문에 법 딜을 못 하는데?
나 무력, 무력 넣는다고 지금 그냥 무시하고 넘어졌어.
심포, 심.
괜찮아요.
아, 나 다 맞았다.
나이스. 나이스 심포.
힐 가네, 힐?
힐, 힐, 여기. 근데 일셀이라서.
아.
빨간 거, 빨간 거.
아, 지금 넣을까요? 어떻게?
잠깐만요. 저 아직 쿨이에요. 지금 됐어요.
천상.
아, 잠깐 신-, 신속이 느려가지고 회오리가 이거 버프를 다
빨간색
음.
맞아야 되네?
안 맞아요, 그냥. 어이없어.
아.
이거.
천상 준비 완료?
응.
잠깐만요.
이끼도 됨.
어차피 한 번.
아, 지금, 지금 청룡진.
무시해, 무시해.
지금 오케이.
천상.
넣었음.
이거 깼어요. 나 이거, 나 이거 빠짐.
아, 뭐야. 파란색 터졌다.
파란색 회오리 나오면 뭐 이제 버프 콜.
나왔어.
빠지, 빠져 있을게 그냥. 이거 빨간 거 옆에 있거든요.
어, 나 삼 번 썼는데, 썼는데 안 돼.
눌러야 돼, 막능이야. 막능이야. 그거 파란색 들어와서 눌러야 돼.
근데 너무 멀리 있어.
자, 지금 제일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괜찮아. 나 잡혔어?
잡혔다.
어, 멀어요.
수 있어.
나이스.
아, 괜찮아.
한번 돌려요 그냥. 나 왔어.
이거 물리는 거 진짜 무력화보다 시간 더 주는 거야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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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빨간색 빼야 돼.
깼어.
천상 완료?
기다려야지.
이거, 이거 쥐고 들어가지.
아, 천상 넣어버렸어요.
청룡진, 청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아, 습관이 존나 무섭구만.
한 번 더. 바로 뒤에.
그치.
아직, 아직 칠 초.
저도 똑같네.
아씨, 이동기가 없어.
그럼 나, 음.
청룡진.
천상.
좀, 좀만 기다려. 지금 넣었어. 어떻게 넣었음. 와, 씨.
들어가다.
저 패턴 안 보여요.
겨우 들어왔다.
회오리 따라와서.
어, 이거 먹었다.
맞아줘야 돼.
아까 그거, 그거 빨-, 빨간 거 먹었다.
지금 또 나왔어요. 저 지워야 돼.
이제 곧 가요, 얘.
천상? 또 파란색이네.
길 바꿔 가야겠다. 아, 그냥 빠져야겠다.
이거 지우고.
올라왔어?
응.
네. 내려왔어요.
이제 끝났어요.
도망감?
아니요.
아, 딜로스 낭비 좀 심하다 이거.
지금 나왔어요, 이끼. 아, 나 계속 보는 거 안 좋은데, 진짜.
도망갔다.
자.
갔다, 갔다.
아, 난 이, 이 패턴이 더 싫은 것 같아 그냥 나는. <laughs>
아유, 이거는 선녀인 워그레이몬이 좀 더 빡셈.
예, 걔가 아프고 피하기도 어려워.
은근히. 맞아. 아픈 게 좀 심해.
제가 볼 때는 저는 근딜이어서 이게 더 싫은 것 같거든요. 회오리 때문에.
회오리 근데 원딜도 싫어요.
근데 근딜 중에서도 보스랑 제가 창술 해봤는데 보스랑 안 겹쳐도 되잖아요.
똑같이 따라와.
인파는 겹쳐야 돼서 워그레이몬 돌진만.
아, 뭐 그렇긴 하네.
같은 근딜이 아니야. 멀리서 때리죠. 거의 원딜인데.
이거, 어, 아, 버블 있음 지금?
없음.
있음. 이거 무력화 되면 그거 그거 허수아비 깔게요 그냥.
음식, 음식 다시 좀.
페이스 두 개인 사람은 무조건 던지고요. 만나자마자 제가 무력
오케이.
나 한 개인데 한 개만 안 쓸게요 그러면.
시너지 넣으면. 네, 한 개면은 그 나방에. 워그레이몬
어, 이게 왜 맞아? 엄청 멀리 있었는데.
바로 청룡진.
던졌음, 저도 이끼.
천상.
아, 잡혔다.
잡혔어요?
나 기상기 없는데 이거.
한번 쓸게요.
아그론까지 넣어가지고 무력화는 될 것 같긴 한데.
예, 무력하면 될 것 같아요.
청룡진 준비됐어요?
무력화, 무력화 돼, 무력화 돼요.
아, 지금, 지금.
청룡진.
넣었음, 넣었음, 넣었음.
무력화 제가 추가적으로 넣을 테니까 그 주력기 아껴요, 그냥. 넘어져요, 곧 넘어지거든요.
그래요?
뭐야, 그냥. 데일리 수류탄 진화해버렸어.
아, 그냥 변신했다. 오, 딜 너무 셌나 보다, 우리. 얘 무력화 되면은
근데 이러면은 오히려 안 좋긴 한데.
아, 나 죽겠다 이거. 아, 아씨.
일단 그냥 막 던져.
회오리 수류탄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이거 빨간 거 부시는 거 같이 신경 써주고, 얘 빨간 거 무시하면 안 돼.
청룡진.
지금 이렇게 돌진 맞으면 살기 때문에.
지금, 지금 깔았어요.
어, 버블 돼 혹시?
돼요.
아, 이거 피해야 돼, 피해야 돼, 이거 피해야 돼.
또 깔았어요.
그대로.
오케이. 와, 씨.
허수아비 깔 수 있나?
생각이 없습니다, 저는.
아니다. 다음에.
너는
천상 준비 완료?
나 이기 준비 완료?
아직, 아직.
이렇게 하고.
빠졌다가
네. 고?
할게요.
네.
아, 나 딜을 못했다, 이거. 씨. 아, 나 좀 그만. 아,
이거 세 번,
나 저야 나 나 나 나.
나머지는 그냥 시너지 놓고 드려야 될 것 같아.
천상 준비 완료.
성형제 성형제.
아직 나, 사, 나 삼 초?
은색 먹어야 돼요. 흰색, 흰색.
지금?
그리고
넣어놨긴 했음.
은색 은색.
흰색, 흰색. 어, 흰색. 근데 우리가 먼저.
먼저 먼저 먹어 먼저
아, 나 먹, 먹었어,
먹었어,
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.
먹었어, 먹었어.
먹었어, 먹었어.
먹었으니까 우리 빼야 돼.
그 다음 그 다음 우리.
우리 이거 안 겹치고 빼야 돼.
아 우리. 어 잠깐만 겹쳤다. 어 잠깐만.
어, 어. 빠져야 돼, 빠져야 된다. 아, 먹으면 돼,
어
아예, 아예.
먹으면 되겠다, 그거.
됐다 됐다 먹으면 돼 먹으면 돼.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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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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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안 먹고.
마지막 나오는 것도 안 밝게 조심.
아, 아,
이속이 들어갔고, 아는데 맞아야 될 수도 있어.
아직 좀만 기다려주세요.
제가
아, 아, 씨.
요거, 이거 빨간색 구슬. 아, 내가 깼어. 준비 완료?
나 물약 없다 이제.
준비 완료?
잠깐만 기다려 기다려. 나야 나야 이거 나야. 그냥 이거 청주 넣 넣어줌 넣어줘 넣어줌 넣어줌 넣어줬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알겠어요, 알겠어요. 저 감았어요.
금색 먹어야 돼.
색 먹어야 돼, 금색.
먼저 먹어.
아, 이거 왜, 아, 왜 그래, 나한테.
아,
아, 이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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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.
아, 나 물렸어. 나 이거 나 못 먹겠는데?
나 먹었다, 나 먹었다.
네네네, 무력화 풀었어. 근데 이러면은 갑자기 이렇게 원기로
아, 그거 먹어. 나, 나, 나 빠질게.
애매할 수, 금색 먹어야겠다.
은색깔이야 은색깔 은색깔?
금색, 금색, 금색.
금색, 금색, 금색.
노란색, 노란색 먹어,
아,
선분이 빠져요, 선분이
노란색.
나, 나 이거 먹어 이거 먹어.
빠져.
이거 먹었어 먹었어. 아 다행이다.
아,
아 씨.
와, 저걸 먹네.
나이스.
나이스.
더 먹었어.
이제, 이제 오면 돼요. 포놀님 이제 오세요.
어, 가는 중.
저 좀 먹을게요. 나 이거 heal buff heal 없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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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빨리 부셔.
예.
같이 부셔야 돼.
청년 넣었어.
남은 회수 그냥 던짐.
청년 넣었거든요.
죽을 때 됐어.
심포 쓸게요.
은색깔.
흰, 흰색 먹어야 돼, 흰색.
먼저 먹어 먼저.
네, 먹었어요.
아니, 이거 보스 딜하다 겹쳐서 먹었어, 나도.
그러면 내가 먹을게요, 이제.
네.
은색깔.
이거 이런 거 부서지고.
위에 있어요.
오케이. 이제 원기 옥슴, 원기 옥슴 이제.
구슬 이제 조심해. 또, 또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요.
구슬 못 부셨어.
또 나온다, 이제.
나 같은데.
난가? 아니야 나, 나 오늘 강냉님 강냉 강냉님.
그쵸, 저 딜하지.